장기적으로 가치 나올 지역, 십 년 후 우뚝 설 곳. 육십 대 박철수 씨가 십 년 전에 산 땅을 팔았습니다. 열 배가 올랐습니다. 친구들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알았어요? 그때 그곳이 오를 줄 어떻게 알았죠? 박철수 씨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미래를 봤죠. 십 년 후를 상상했어요. 십 년 전 그 땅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허허벌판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비웃었습니다. 그런 곳을 왜 사요? 돈 버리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박철수 씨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지도를 봤습니다. 개발 계획을 봤습니다. 교통망을 봤습니다. 그리고 확신했습니다. 여기는 십 년 후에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십 년이 지났습니다. 박철수 씨의 예상은 적중했습니다. 지하철이 들어왔습니다. 대형 쇼핑몰이 생겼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들어섰습니다. 땅값이 폭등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미래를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십 년 후 우뚝 설 지역이 어디인지 말입니다. 지금 투자해야 할 곳이 어디인지 말입니다. 경기도 화성시에 사는 오십 대 김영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오 년 전 이곳에 집을 샀습니다. 당시 주변 사람들이 말렸습니다. 왜 그렇게 먼 곳을 사요? 서울에서 너무 멀잖아요. 김영수 씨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화성은 개발 계획이 많았습니다. 대규모 산업단지가 들어올 예정이었습니다. 교통망도 확충될 계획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했습니다. 서울의 사분의 일 가격이었습니다. 같은 돈으로 훨씬 넓은 집을 살 수 있었습니다. 오 년이 지난 지금 화성은 달라졌습니다. 삼성전자가 들어왔습니다. 일자리가 생겼습니다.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집값이 두 배 올랐습니다. 김영수 씨는 만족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앞으로 오 년 더 기다리면 더 오를 거예요. 교통이 더 좋아질 거고 상권이 더 발달할 거예요. 십 년을 보고 샀으니 십 년을 기다릴 거예요. 부동산 전문가 이정호 씨를 만났습니다. 그는 이십 년 동안 부동산 시장을 분석해왔습니다. 미래 가치를 보는 눈이 있습니다. 십 년 후를 예측하려면 무엇을 봐야 합니까? 세 가지를 보세요. 첫째, 교통입니다. 지하철이나 고속도로가 계획되고 있는지 보세요. 교통이 좋아지면 사람들이 모입니다. 둘째, 일자리입니다. 대규모 산업단지나 기업 이전 계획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일자리가 있으면 사람들이 정착합니다. 셋째, 정부 정책입니다. 신도시 계획이나 개발 정책을 살펴보세요. 정부가 밀어주는 지역은 확실히 오릅니다. 구체적으로 어느 지역을 주목하십니까?
이정호 씨는 지도를 펼쳤습니다. 손가락으로 몇 곳을 가리켰습니다. 경기 남부입니다. 화성, 평택, 오산, 이 지역들이요. 대규모 산업단지가 계속 들어서고 있어요. 삼성, 현대 같은 대기업들이 투자하고 있어요. 지티엑스가 계획되고 있어요. 서울까지 삼십 분이면 갑니다. 교통이 획기적으로 좋아질 거예요. 그러면 집값이 확 오를 겁니다. 인천 서구에 사는 육십 대 박정희 씨도 미래를 보고 투자했습니다. 십 년 전 이곳에 아파트를 샀습니다. 당시 공항 근처 변두리였습니다. 주변에서 의아해했습니다. 왜 그런 곳을 사요? 서울에서 너무 멀잖아요. 하지만 박정희 씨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공항이 확장될 거예요. 국제 물류단지가 생길 거예요. 청라 같은 신도시도 개발되고 있어요. 십 년 후에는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십 년이 지났습니다. 박정희 씨의 예상은 맞았습니다. 청라 신도시가 완성됐습니다. 공항이 확장됐습니다. 국제 업무지구가 들어섰습니다. 집값은 세 배 올랐습니다. 박정희 씨는 팔지 않았습니다. 아직 더 오를 거라고 믿습니다. 인천 서구는 아직 서울 강남의 절반도 안 돼요. 하지만 인프라는 더 좋아요. 격차가 줄어들 거예요. 십 년 더 기다리면 강남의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갈 거예요. 대전에 사는 오십 대 최순자 씨는 세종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 년 전부터 관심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사지 못했습니다. 너무 올라서입니다. 세종시는 이미 많이 올랐어요. 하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멀다고 봐요. 행정수도로 완성되면 더 오를 거예요. 세종시 주변 지역은 어떻습니까? 그게 기회예요. 세종시는 비싸요. 하지만 옆 동네는 아직 싸요. 공주, 청주 이런 곳들이요. 세종시가 확장되면 이 지역들도 같이 오를 거예요. 최순자 씨는 지금 공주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세종시 바로 옆입니다. 가격은 세종시의 반입니다. 십 년을 보고 투자하려고 합니다. 부산 기장군에 사는 육십오 세 한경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십오 년 전 이곳에 땅을 샀습니다. 바닷가 근처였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친구들이 말했습니다. 그런 곳은 절대 안 올라. 돈 버리지 마. 하지만 한경수 씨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부산은 커질 거예요. 특히 동쪽으로 확장될 거예요. 기장은 바다도 있고 자연도 좋아요. 은퇴한 사람들이 살기 좋은 곳이에요. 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기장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고급 주택들이 들어섰습니다. 리조트가 생겼습니다. 은퇴자들이 몰려왔습니다. 한경수 씨의 땅은 열 배 올랐습니다. 팔지 않고 집을 지었습니다. 지금 그곳에서 살고 있습니다.
매일 바다를 봐요. 공기도 좋고 조용해요. 돈도 벌고 좋은 곳에서 살게 됐어요. 십오 년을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 부동산 컨설턴트 김수진 씨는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그는 교통보다 환경을 중요하게 봅니다. 앞으로는 환경이 중요해질 거예요. 특히 은퇴 세대에게요. 공기 좋고 자연 가까운 곳이 각광받을 거예요. 구체적으로 어디입니까? 강원도, 충청도 일부 지역이요. 너무 멀지 않으면서도 자연이 좋은 곳이요. 케이티엑스로 서울까지 한 시간 내외인 곳이 좋아요. 춘천, 원주, 충주, 제천 이런 곳들이요. 지금은 관심이 없지만 십 년 후에는 인기 지역이 될 거예요. 베이비 부머들이 은퇴하면서 이런 곳을 찾을 거예요. 강원도 춘천에 사는 칠십 세 정미숙 씨는 이미 그 가치를 알고 있습니다. 십 년 전 서울에서 이사 왔습니다. 사람들이 말렸습니다. 왜 시골로 가요? 불편하잖아요. 하지만 정미숙 씨는 결심했습니다. 서울은 너무 복잡해요. 공기도 나쁘고 스트레스도 많아요. 춘천은 조용하고 공기도 좋아요. 케이티엑스로 서울까지 한 시간이면 가요. 십 년이 지난 지금 정미숙 씨는 만족합니다. 건강도 좋아졌습니다. 스트레스도 없습니다. 무엇보다 집값도 올랐습니다. 요즘 서울 사람들이 많이 와요. 은퇴하고 이사 오는 사람들이요. 제가 먼저 온 거죠. 십 년 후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올 거예요. 광주 광산구에 사는 오십 대 송미경 씨는 지방 대도시를 주목합니다. 서울만 보지 말고 지방도 봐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서울은 이미 너무 비싸요. 보통 사람들은 살 수 없어요. 하지만 지방 대도시는 아직 괜찮아요. 광주, 대구, 대전 이런 곳들이요. 여기도 인프라 다 좋아요. 학교, 병원, 쇼핑 다 있어요. 문화생활도 할 수 있어요. 서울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살기 좋아요. 십 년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지방 대도시가 재평가받을 거예요. 젊은 사람들이 서울을 떠날 거예요. 집값 때문이에요. 지방으로 가서 여유롭게 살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지방 대도시 집값이 오를 거예요. 지금 사두면 십 년 후에 확실히 수익을 볼 거예요. 경남 창원에 사는 육십 대 이영희 씨도 같은 생각입니다. 오 년 전 서울을 떠나 창원으로 왔습니다. 서울 작은 아파트를 팔고 창원에 큰 집을 샀어요. 남는 돈도 생겼어요. 생활비도 훨씬 적게 들어요. 창원은 산업도시예요. 일자리도 많아요. 젊은 사람들이 오고 있어요. 앞으로 더 발전할 거예요. 이영희 씨는 창원이 십 년 후에는 지금보다 훨씬 좋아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울산에 사는 육십오 세 박민수 씨는 실패 경험도 있습니다. 십오 년 전 어떤 지역에 투자했습니다. 개발된다는 소문을 듣고 샀습니다. 하지만 개발이 무산됐습니다. 십오 년이 지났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땅값은 제자리입니다. 박민수 씨는 후회합니다. 소문만 듣고 샀어요. 제대로 알아보지 않았어요. 정부 계획을 확인하지 않았어요. 그게 실수였어요.
박민수 씨의 경험은 교훈을 줍니다. 미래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확실한 근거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주도에 사는 칠십 세 강순옥 씨는 성공 사례입니다. 이십 년 전 제주도에 땅을 샀습니다. 당시 아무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왜 제주도를 샀냐고 물었습니다. 강순옥 씨가 대답했습니다. 제주도는 천혜의 자연이에요. 앞으로 관광이 발달할 거예요. 은퇴한 사람들도 많이 올 거예요. 지금은 싸지만 나중에는 비싸질 거예요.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제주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관광객이 넘쳐납니다. 은퇴자들이 이주합니다. 땅값이 폭등했습니다. 강순옥 씨의 땅은 이십 배 올랐습니다. 일부를 팔고 일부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십 년을 기다렸어요. 긴 시간이었지만 후회 없어요. 인내가 중요해요. 부동산은 장기전이에요. 전문가들이 공통으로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십 년 후를 보려면 지금 무엇을 봐야 할까요? 첫째, 정부 정책입니다. 개발 계획, 교통망 확충, 신도시 건설, 이런 정책을 확인하십시오. 정부가 계획한 것은 대부분 실현됩니다. 둘째, 인구 흐름입니다. 사람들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보십시오. 젊은 층은 어디로 가는지, 은퇴자들은 어디를 선호하는지 파악하십시오. 셋째, 산업 트렌드입니다. 어떤 산업이 뜨고 있는지 보십시오. 그 산업이 입지하는 곳이 발전합니다. 넷째, 교통입니다.